안녕하세요. 작은공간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께 아, 제가 소장하고 있는 아, 팥죽석, 팥죽석 한 점 올려드리겠습니다. 팥죽석에 아, 소나무가 아주 노송 같은데요. 아주 큼직하게 굵고 이게 막 구부러져 가면서 이렇게 올라간 소나무가 보이네요. 바로 아, 요건데요. 여기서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올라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가지가 열렸어요. 가지가 이렇게 여러 가닥으로 이렇게 벌어지면서 위로는 솔잎이 아주 가득 달려 있어요. 멋있지 않나요? 아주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구부러져서 다시 올라가 갖고 여기서 가지가 이렇게 벌어져 갖고 대단한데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해서 약간의 어, 여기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죠. 자, 물을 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떠세요? 이게 팥죽석의 매력입니다. 색깔 보세요. 아주 뭐 기가 막히죠. 이런 색깔 때문에 아, 이 팥죽석이 또 유명해요. 그 많은 애호가들한테 많이 사랑받고 있는, 있습니다. 근데 이 석도, 팥죽석도 모암이 굉장히 안 좋아요. 사실은 그 평창꽃들처럼 모암이 굉장히 안 좋게, 안 좋은 걸로 유명해요. 잘, 그 석질이 조금 약해요. 그리고 아, 이것도 너, 너무너무 이게 어, 한 십 센티미터 밖에 안 될 거예요. 이 석만 재면은. 지금 내가 요 카메라를 약간 당겨 가지고 찍어서 그런데 얼마 안 돼요, 크기가. 그런 속에서 이렇게 그림이 잘 나왔어요. 한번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봐요. 뭐 아주 모함은 별로죠. 그래도 이 화판은 아주 그림은, 화판에 있는 그림은 기가 막힙니다. 자, 뒷모습인데요. 뒤에도 아, 또 뭐가 있는 것 같죠? 뒤에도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이렇게 아까보다 이제 그, 어, 선, 아까 거 노송이고 <laughs> 요거는 노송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보이, 보여요. 아, 요걸로 뭐, 요걸로 뭐 물이 뭘 이렇게 표현해야 될까? 아주 이거 뭐 흘러내리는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러네요.
사람 다니는 오솔길 같기도 하고 <laughs> 모르겠어요. 아주 너무 멋진데요. 음, 뭘로, 어, 지금 당장은 생각이 안 나는데, 음, 뭘로 비교하면 좋을까요? 아주 좋아요. 아, 이게 앞뒤로 사이즈도 작고 모암도 약간 별론데 아주 그림은 기가 막히게 나왔어요. 아, 여기, 여기 그림이 훨씬 낫네요. 아, 어떻게 생각하면은 겨울에 눈 덮인, 아, 눈, 눈, 눈이 덮인 산경 같기도 해요. 저기 보면은. 예, 그죠? 아주 하얗게 아닐까요? <laughs> 아, 자주가 너무 멋있어요. 자, 한번 가까이 보세요. 진짜 우리나라 소나무 맞죠? 소나무도 어떻게 이렇게 멋지게 나왔는지 참 대단합니다. 음. 그리고 이런 석질은 어, 석질이 별로 안 좋다 보니까 물을 한번 쳐놓으면 오래 가요. 석질이 굉장히 좋은 석은 물 뿌리면 금방 말라버리는데 이 석은 이제 스며들거든요. 그러면서 흘러내리지 않고 스며드는데 이게 오래 가요. 이게 말을 하면은 그만큼 충분히 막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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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시는 거죠, 몸을. 석이. 아, 이뻐요. 정말 이뻐요. 어? 앞뒤 할 것 없이 다 이쁘네요. 정말. 아, 색감부터 이제 확 반하게 돼 있어요. 어, 석을 딱 보면. 아, 소품이지만 정말 잘 나왔죠. 오늘은 어, 아, 제가 소장하고 있는 아, 파출석 소품이지만은 아, 너무 잘 나와가지고 여러분께 한번 이렇게 소개시켜 드려 보았습니다. 어떻게 또 즐거운 시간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도 또 재미난 석 갖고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